드라마제니입니다. 굿파트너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잔머리 굴리던 최사라가 차은경에게 완전히 당하고 말았네요. 상간녀로 재판받는 상황이면서 그래도 수석실장이라는 직함은 아주 마음에 들었던 최사라인데요. 내 방을 가지고 싶어요. 왜 승진을 하고 싶냐는 차은경에게 최사라가 답했었죠. 어릴 때부터 드라마를 보면서 강남에서 자신의 이름이 새겨진 사무실에서 일하고 싶었다고요. 이제 드라마와 인생은 아주 다르다는 걸 최사라는 알게 되었겠네요. 남의 남편 훔치고 남의 재산 나눠 갖고서 잘 살아가는 그런 현실은 처음부터 없었다는 사실을 말이죠. 솔직히 최사라가 꿈꾸었던 걸 이룰 수 있는 기회가 아주 없었던 건 아닙니다. 차은경이 부럽고 닮고 싶었다면 정말 딱 그렇게만 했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최사라는 차은경을 너무 존경하던 나머지 그 사람의 모든 걸 훔치고 싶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딱 하나, 차은경의 딸 제이만은 예외였죠. 최사라가 훔치고 싶었던 사람은 차은경의 남편 김지상, 딱 한 사람이었네요. 김지상이 자신에게 오면 차은경의 재산도 함께 따라온다고 생각했던 건데요. 우리 이제 24시간 동안 원 없이 붙어있게 생겼네? 철없는 최사라에게 돌아온 김지상의 대답은 생각지 않았던 것이었죠. 자긴 부모가 아니라서 몰라. 사실 이 말은 차은경이 제이한테 아빠 김지상을 완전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 놓았을 거라는 최사라의 말에 대한 김지상의 답이었죠. 부모는 절대 그러지 않는다고 말이죠. 이 말은 많은 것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결국 최사라는 원 없이 김지상과 24시간 붙어 있을 수 있어 좋다고 했지만 김지상은 그럴 여건이 되지 않는다는 대답을 한 것이죠. 부모는 세상의 누구보다 자신의 자식이 생애 가장 우위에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런데 너는 아이를 낳아보지 않아서, 부모가 돼보지 않아서 모르는 거라는 말이죠. 그리고 새로 마련한 집에도 절대 최사라가 와서는 안 된다고 했는데요. 최사라는 이제 조금 현실을 알게 되겠네요. 자신이 김지상에게 어떤 존재였는지를 말이죠. 김지상은 차은경이 잘난 사람이라는 걸 전혀 모른 채 결혼한 것이 아닙니다. 차은경이 너무도 잘났기 때문에 자신이 자처해서 뒷바라지를 했던 것이죠. 그래서 병원을 쉬어가면서까지 딸아이 제이를 키우는 일에 올인했었는데요. 주변의 의사들이 모두 말렸지만 제이를 위해 자신의 일을 접었던 건 스스로 선택한 일이었네요. 물론 차은경과 김지상 두 사람 중 누구 하나가 아이를 위해 집에 있어야 한다면 둘 중 누가 더 나을까 서로 의논 정도는 했을 텐데요. 하지만 의논하든 안 하든 결론은 뻔한 것이었네요.
페이닥터로 동네 병원에서 월급 얼마를 받으며 의사생활을 했던 김지상과 대한민국 서열 3위인 대정로펌의 최고 변호사 차은경을 동급으로 비교할 수는 없을 텐데요. 능력이 뛰어난 차은경에게 일을 그만두고 집에서 아이를 돌보게 했다고 한다면 김지상은 사회에 피해를 끼치는 사람으로 판단될 수밖에 없네요. 차은경이 그동안 로펌에서 해결했던 일들을 생각해 본다면 당연히 계산이 나오는 건데요. 어쨌든 김지상은 자신이 원해서 재희를 돌봤습니다. 그리고 최사라와의 관계가 만들어진 것도 자기 자신이 원해서 그랬던 거고요. 하지만 김지상과 최사라 두 사람은 둘이 관계가 만들어지고 차은경과의 이혼이 결정되는 걸 마치 차은경에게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것처럼 원인 제공자라 생각하고 있는데요. 이건 아마도 차은경이 다음 기회에 바로잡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자신의 일에 몰두하느라 가정에 소홀했다는 것이 이혼의 사유로 적합하지는 않을 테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지상은 자신이 원해서 했던 일이면서도 재희를 자신이 키웠다고 그것으로 양육권을 주장하고 있죠. 재희 역시 심적으로는 엄마보다 아빠인 김지상에게 더 가깝게 느껴질 수도 있을 건데요. 하지만 재희는 똑똑한 아이입니다. 엄마 차은경을 닮아 매사 똑 부러지는 영민한 아이인데요. 최사라라는 여자가 끼어들지 않은 상태에서 순수하게 김지상이 결혼을 유지시키는 일이 도저히 불가하다는 판단을 해서 차은경과 이혼 가정으로 갔다면 문제는 달라지겠죠. 재희는 엄마에 비해 자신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준 아빠 김지상을 이혼 후 함께 살 부모로 결정할 수도 있을 텐데요. 하지만 지금은 그런 식으로 갈 수는 없겠네요. 김지상은 엄마를 배신하고 다른 여자와 바람을 핀 사람입니다. 바람을 핀다는 행위가 순수하게 엄마 한 사람만을 배반한 것이 맞을까요? 진실을 알게 된다면 크게 충격받고 크게 상처받을 딸아이가 있는데 말이죠. 김지상은 차은경을 배신한 게 아닙니다. 김지상이 배신했던 건 자신의 가정이었죠. 거기엔 아내 차은경도 있지만 딸 김재희도 있습니다. 그리고 재희가 태어나기 전부터 해서 15년간 세 가족이 공유했던 시간 속의 추억들도 결국 배신을 한 것이 되는 건데요. 재희는 혼자서 생각을 해서 결정하다고 하지만 결국은 엄마 차은경을 선택하게 되겠네요. 물론 재희의 생각을 알게 된 김지상이 중간에 이혼을 포기할 수도 있을 텐데요. 하지만 이미 차은경이 소송을 제기한 일이라 어떤 식으로든 결정이 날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김지상은 사실 이혼을 원했던 건 아니었죠. 차은경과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는 있었지만 개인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여건이 되지 않아 너무도 외로웠던 것인데요. 재희가 어렸을 땐 뒷바라지하느라 이래저래 정신이 없었지만 지금은 많이 자라서 저녁에 학원 오가는 일 외에는 크게 시간을 쓰면서 돌봐주어야 할 상황은 전혀 아니게 된 상황이죠. 재희는 이제 곧 중학생이 될 것이고 고등학교로 진학을 하게 되면서 점점 더 부모와 밀착된 생활은 하기 힘들어지는 상황이 됩니다. 세상의 모든 부모와 자식이 겪는 그런 과정이 되는 건데요. 이 과정에 김지상은 외로움을 가지게 되고 결국 자신 옆에 있어줄 어떤 여자, 최사라라는 사람을 만나 밀접한 관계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아마도 김지상은 재희가 차은경과 함께 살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후 스스로 이혼을 받아들이는 일을 힘들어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물론 차은경은 다르죠. 자신의 이혼을 처음부터 재미있는 쇼로 만들고 싶다 했던 차은경인데요. 방송일까지 함께하는 유명한 이혼 변호사다 보니 아무리 시시해도 자신 이혼은 사람들의 지대한 관심을 끌 것이라는 걸 미리 알고 있었죠. 그래서 오히려 판을 크게 벌여서 언론에 모든 걸 공개하는 방식으로 갔던 것인데요. 우리는 차은경이 사건을 수임해서 내리는 판단이 때로는 냉혹하고 인간미 없는 방식이 아닌가 조금 실망하기도 했었네요. 사람들의 인정이나 깊은 마음속 따위는 전혀 생각해주지 않으니 말이죠. 하지만 늘 결론에 이르고 나면 차은경이 옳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데요. 많이 배웠습니다. 휴머니스트인 한유리 변호사가 잘 배웠다면서 처음으로 인사를 했었는데요. 이혼 과정에 일어나는 수없이 많은 경우의 수를 차은경은 모두 파악하고 있었죠. 이혼 과정에 보이는 모습들이 결국 이혼을 받아들이고 생활이 되고 나면 어떤 식으로 다시 변한다는 것까지 모두 알고 있는 차은경입니다. 그래서 차은경과 김지상의 이혼은 절대 김지상의 뜻대로 될 수는 없는 일인데요. 변수가 있다면 재희였겠지만 재희 역시 엄마 차은경을 닮아 제대로 된 판단을 하게 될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김지상에게 있어 외로움이 다른 여자를 만나는 것으로 위안이 되었다면 최사라가 바빠지면 김지상은 다시 다른 여자를 만나 위안을 받고 싶어 하게 되겠네요. 그래서 바람 안 핀 사람은 있어도 바람을 한번 핀 사람은 없다라는 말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드라마 특성상 내연녀 상간녀로 나오는 캐릭터들은 일단 인간 말종인 사람들인데요. 사실 가정을 가진 남자와 사랑 타령을 하는 사람들이라면 제대로 된 인간이라고는 볼 수 없겠죠. 한유리 아버지와 바람을 피운 내연녀처럼 말이죠.
이혼을 했다고는 하지만 남자가 죽게 되었는데도 가족에게 연락을 해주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장례식장에 찾아가서 딸이 인사를 하려는데도 난동을 피우며 큰소리쳤던 여자인데요. 한유리는 자신의 집안이 모두 까발려지는 것 같아 차은경에게 그 일을 맡지 말아달라고 했었네요. 하지만 차은경의 생각은 달랐던 건데요. 사실 차은경이 그 내연녀의 사건을 수임해서 해줄 일은 따로 있었죠. 바로 그 여자에게 참교육을 시키는 일입니다. 한유리 가슴에 맺힌 걸 자신이 풀어주는 의미 같은데요. 한유리는 차은경의 이혼을 맡아 해결해주는 반면 차은경은 한유리의 가슴에 멍울처럼 남아있는 그 여자와의 일을 제대로 정리를 해주게 되겠네요. 빨리 차은경의 이혼 문제가 해결이 되고 나서 차은경도 새로운 남자를 만나 따뜻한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김지상은 외로워서 바람이 났다고는 하지만 남편의 바람이 아내를 얼마나 외롭게 했을지는 상상만으로도 충분히 짐작이 되는데요. 차은경 옆에는 항상 차은경만 지켜보는 정우진이 있습니다. 아직은 아무도 모르지만 정우진은 대정로펌을 물려받을 대정의 2인자인데요. 함께 같은 곳을 바라보며 더욱 행복해지는 차은경의 삶을 한껏 기대해봅니다. 오늘 굿파트너 드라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한 줄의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